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곳은 김천 직지사 앞에 있는 직지문화공원입니다. 직지사 주차장에 도착한 직후 직지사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이번에는 황학산 산행은 하지 않고 직지사 일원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산책하듯 다녀도 될 정도로 한결 여유가 있는 일정이 되겠네요. 이정표의 사명대사길을 따라가면 직지문화공원이 나옵니다. 좌측에 갓 형태를 한 건물은 화장실이며 커다란 장승이 서 있군요. 장승의 키는 무려 아파트 칠 층 높이이며 우리나라 최대 크기라고 합니다. 장승은 잡귀로부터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이곳을 찾는 탐방객을 지켜주겠지요. 원형을 이루고 있는 이 조형물은 음악 분수인데 아직 가동은 안 하고 있습니다. 분수쇼는 이십여 분 펼쳐지며 야간에는 조명이 화려하다고 합니다. 음악에 맞춰 연출되는 웅장한 사운드와 시원한 분수를 상상만 해봅니다. 하트 모양 아치는 야간에는 길을 밝히는 조명으로 탈바꿈한답니다. 이 단 인공폭포는 동절기인 탓으로 아직은 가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여름이라면 많은 사람이 찾는 인기 있는 명소 중 하나이겠지요. 폭포 위에 있는 정자를 향해 올라갑니다. 주변의 소나무 숲과 아담한 정자가 어울려 정감이 있는 광경을 연출합니다. 고려성 나화랑 형제 노래비인데 대중가요 작가로 업적을 남겼다는군요. 둥근 모양의 이색적인 건물은 김천세계도자기 박물관입니다. 참고로 관람을 하려면 입장권을 별도로 구매해야 한답니다. 한옥 담장에 커다란 독을 꾸민 재미있는 조형물이 있습니다. 두꺼비가 보이니 전래동화 콩쥐팥쥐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옛날 향수를 자극하는 물레방아가 부지런히 돌고 있네요. 물레방아 직경 크기가 십일 점 일일 미터라고 합니다. 크기는 바로 황학산 높이인 천백십일 미터를 나타낸 것이지요. 여기는 직지사에 들어선 것이 아닌데도 불탑이 있습니다. 속리산 법주사의 팔상전과 흡사한 형태로 평화의 탑이라고 합니다. 탑 높이가 사십일 점 이 미터로 오 층 목탑으로는 국내 최대 크기입니다. 임진왜란 당시에 승병장으로 활약하고 종전 후 조선 포로들을 구출하는 등 평화를 이끄는 데 기여한 사명대사의 평화 정신을 선양하기 위해 세웠다고 합니다. 평화의 탑이 보이는 곳이라면 어떻게 찍어도 인생샷이 될 것 같습니다. 평화의 탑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일 층 전시 공간에는 탑이 무엇인지 우리나라 탑의 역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꼭대기에 오르면 전망이 좋겠지만 출입을 막아놓아 아쉽네요. 뜰에 있는 북암루라는 정자는 잠시 쉬어가기 좋은 곳 같습니다. 한옥 형태의 건물은 소량다원으로 다도체험을 할 때 이용하면 되겠지요. 산책로 중간중간에 쉼터도 많이 마련되어 있어 여가를 즐기기 좋습니다. 이만하면 시민이나 관광객들의 훌륭한 휴식처가 되겠습니다. 사명대사 공원이라는 큼직한 타이틀을 봐서는 직지문화공원을 확장했다기보다는 새로 조성한 별도 공원인 모양입니다. 이곳 김천과 승병장이었던 사명대사와는 어떤 인연이 있을까요? 사명대사가 신묵대사에 의해 열네 살 때 입적한 곳이 직지사이지요. 아무튼 사명대사 공원은 직지사와 황학산을 연계한 문화 생태체험형 관광지로 다양한 시설 체험이나 숙박시설 등을 이용할 수 있는 공원이라고 하네요. 이 일대는 야간 조명시설이 화려하여 야경도 아주 볼만하다고 합니다. 이제 천년사찰 직지사를 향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소나무 숲 사이로 놓여진 산책로를 따라가니 발걸음이 가벼운데요. 소량을 맡으면서 연인이나 가족들끼리 거닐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산책로를 따라가면 곧장 직지사로 연결될 거로 생각했는데요. 오랜만에 직지사를 찾아온 까닭으로 착각했나 봅니다.
후문 출입문은 굳게 닫혀 있어 직지사 정문까지 가야만 했습니다. 직지사 가는 정문은 김천세계도자기박물관 부근에 있습니다. 직지문화공원은 지난 이천사 년 사월에 준공되었다고 합니다. 직지문화공원은 면적이 자그마치 이만 사천여 평으로 규모가 상당합니다. 이 지역 주변의 난개발 방지와 전통사찰 보전, 관광자원개발, 그 밖에 시민들의 휴식 공간 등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공원 곳곳에는 세계 각국의 유명 조각가의 작품이 오십여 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외 유명한 시를 조각한 시비나 노래비도 설치되어 있지요. 다양한 예술 작품이 있기에 문화라는 타이틀을 공원 이름에 붙인 것 같습니다. 권샘의 명소를 찾아서는 직지사 편으로 이어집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